뭘 망설여? 갖고 와. 빨간 거. 빨간 거 갖고 와. 빨간 공. 빨간 거. 누가 앞발 쓰래. 주둥이만 써야지. 또 뭐? 아이, 갑자기 공놀이하다 왜 또 밥을 봐. 내가 오늘 밥 4번 줬어. 야, 씨, 오늘 밥 4번 줬다고. 그만 먹어, 오늘. 안 돼. 야, 내가 오늘 4번 줬잖아, 밥. 파프리카도 주고. 물만 먹어, 물. 짖지 말고 물만 먹어. 그래, 공놀이 하자. 밥 먹지 말고. 밥을 넌 지나가다 저 밥그릇만 보면 밥을 먹고 싶냐, 그렇게?
또 밥그릇 앞에 멈추면 어떡하냐. 일로 와. 공 갖고 와, 일로. 공 갖고 와. 그만 먹어, 이제. 아하. 또 그런다. 너 오늘 밥 내가 4번 줬잖아, 4번. 간식도 먹었잖아, 아까. 소고기 30%짜리. 소고기 스틱 먹었어, 안 먹었어? 이 새끼가 지나가다 밥그릇만 보면 달라 그래, 밥을. 아이, 그만해. 너 진짜 살찐다. 아까 무거워서 못 들었어, 내가. 물만 먹어, 물. 물 먹고 와. 아, 물만 먹어. 딱 봐도 지금 살쪘어, 너. 어깨가 그냥, 어우. 그만 먹어, 안 돼. 일로 와봐. 아, 오줌 냄새 나, 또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이 새끼. 너 오줌 냄새 어떡할 거야, 또. 이불에서 또 나, 또 나. 내가 어제 빨았는데.